영 번인데? 나 탈출한 거야? 갑툭튀 없다 그랬잖아! 불 켜줘, 불 켜줘. 어이씨, 뭐야. 누구야 저거. 안녕한 것이냐, 세바스찬? 이제부터 얘 이름은 세바스찬이야. 어, 머리가 없어. 대충 룰은 알아. 이상한 거 없으면 직진, 이상한 거 있으면 후진이잖아. 아, 이런 거 다 외워야 돼? 못 외우는데. 여섯 개의 포스터가 있고, 그리고 그냥 붙인 뭔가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? Security camera in operation. 카메라가 날 보고 있다는 거야? 원래 무서울 때는 이렇게 질주를 해서 지나가면 돼. 에 가기 싫어. <laughs> 아니 갈래. 이거 이게 피킹하는 거 없어? 일단 나 혼자 보고 올게. 없어, 뭐 없어. 어, 됐다. 어? 영 번인데? 나 탈출한 거야? 문제 없는데? 세바스찬 상태 양호. 오, 됐다! 이거지. 근데 슬슬 이상한 거 나올 때 돼. <laughs> 이거 그냥 계속 아무것도 안 나오고 넘어갈 수 있나? 저게 원래 있었나? 저 바닥, 리본 바닥이 원래 있어서 밟으면 안 될 것 같아. 나 맞췄다! 세바스찬? 아! 와, 나 탈출한다 곧! 어, 예! 나 오늘 진짜 엄청 짧게 끝내버린다. 아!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이렇게 좀 가까워지는 게 빠른 것 같지? 뭐야? 닿으면 안 돼? 아니, 좀 볼 순 있잖아! 갑자기 뒤에서 막 놀래키는 거 없겠지? 막 문 열리고 갑자기 hello 하고 뭐 나온다거나, 아니면 세바스찬이 갑자기 뒤에서 막 탭댄스 추면서 돌아온다거나. 문제 없어.
태초마을이야.
아! 안 무섭거든? <laughs> 갑툭튀 없다 그랬잖아! 비명 맛있다고? 맛없어. 후후! 자.
안녕하세요.
아! <laughs> 하나 안 놀라서. 하나 전혀 전혀 안 놀라서. 야, 사람 있을 수도 있지. 그치 그치. 여기 지하철역이라서 사람 있을 수도 있어. 난 요런 거에 놀란지 않는 마음이지.
어...
세바스찬, 세바스찬, 나 곧 나가. 세바스찬! 안 커졌어. 눈도 깜빡이지 않아. 점자블럭 문제 없고 천장에 아까 울부짖던 애도 없어. 됐어. 난 곧 탈출할 수 있어. 나 진짜 빠르게 탈출한다. 문제 없는. 불 켜줘, 불 켜줘. 진짜 아파. 지하철에서 정전 나면 안 되지. 마지막이야. 나 인자 탈출할 수 있어. 나 탈출한다. 나 탈출한다. 아! 탈출했다. 탈출이다.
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에? 어떻게 나가? 어떻게 나가? 어. 누가 봐도 난 누가 봐도 안 할래.